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해질까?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마침 저희에게 아주 흥미로운 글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공주대학교 이용근 교수님의 글인데요.
네.
여행이 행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그 여행과 행복에 대한 글이요?
네.
네.
네, 이게 브레이크 뉴스에 실린 기사인데요. 이걸 바탕으로 오늘 저희는 왜 이 글에서 여행을 뭐랄까 단순한 휴가 이상으로 행복을 위한 아주 핵심적인 활동으로 보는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특히 한국 사회가 경제적으로는 정말 눈부시게 성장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뭐 자살률이나 저출산율 같은 걸 보면 또 행복지수는 좀처럼 오르지 않는 그런 배경이 있잖아요.
네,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래서 요즘은 힐빙, 그러니까 힐링이랑 웰빙을 합친 말까지 등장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 주장이 좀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여행이 그 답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보죠.
네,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이 기사가 시작부터 굉장히 단호해요.
아, 그런가요?
네, 서울대 최인철 교수님 연구를 인용하면서 행복을 주는 최고의 활동은 뭐 비교할 필요도 없이 여행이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거든요.
그렇게 단정적으로요?
네. 아니, 맛있는 거 먹거나 친구랑 막 수다 떠는 거 이런 소소한 즐거움도 많은데 왜 하필 여행을 최고로 꼽았을까요? 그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아, 그 이유로 제시된 비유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 기사에서는 여행, 특히 그 걷기 여행 같은 활동적인 여행 있잖아요.
네네, 걷기 여행.
이게 우리가 보통 즐거움을 느끼는 핵심 요소들, 그러니까 걷고, 먹고, 이야기하고, 노는 거, 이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모든 걸 다요?
네. 그래서 마치 온갖 영양소가 다 들어있는 종합 비타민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이것저것 원하는 대로 골라 먹는 뷔페 같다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아, 종합 비타민이자 뷔페라. 비유가 정말 확 와닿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행복감을 한 번에 아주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활동들이랑 좀 차별화된다. 뭐 이런 설명인 거죠.
단순히 한 가지 즐거움이 아니라 정말 복합적인 만족감을 준다는 거군요. 그러고 보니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했던 말도 생각나네요.
어떤 말씀이시죠?
세계는 한 권의 책이다. 여행하지 않는 자는 그 책의 한 페이지만 읽을 뿐이다. 뭐 이런 말이요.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배우는 깊이까지 더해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맞습니다. 딱 그 지점이에요. 그리고 이 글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데요.
더 나아간다고요?
네, 우리 몸에 에너지를 주는 영양소들 있잖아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같은 거.
네네.
이것과는 좀 다른 차원의 에너지, 그러니까 영혼의 에너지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여행이 바로 이 영혼의 에너지를 채워주는 아주 특별한 활동이라는 거죠.
영혼의 에너지라. 표현이 상당히 흥미롭네요. 그럼 그 영혼을 살찌우는 에너지, 그 구체적인 구성 요소는 뭘까요? 이 기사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강조하고 있나요?
이용근 교수님은 세 가지 핵심적인 심리적 욕구를 딱 지목합니다.
세 가지요.
네, 바로 자율감, autonomy, 그리고 자기 효능감, self-efficacy, 마지막으로 관계성, relatedness입니다.
아, 자율감, 자기효능감, 관계성.
네, 이른바 진정한 여행은 이 세 가지를 아주 풍부하게 공급해주기 때문에 우리 영혼에 뭐랄까 활력을 불어넣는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율감, 자기효능감, 관계성. 하나씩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가 자율감인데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는 뭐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좀 정해진 틀에 맞춰서 생활할 때가 많잖아요.
네, 자율성. 그렇죠. 아무래도 통제받는 느낌이 들 때가 많죠.
네. 그런데 여행이 어떻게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다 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자율감을 줄 수 있다는 걸까요?
그게 바로 핵심인 것 같습니다. 여행은 우리를 평소에 묶어두는 그 일상의 루틴이나 어떤 통제에서 좀 벗어날 기회를 주잖아요.
아, 그렇죠. 일단 떠나면 자유로우니까.
네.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 점심은 뭘 먹지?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 말 걸어볼까? 이런 아주 사소한 결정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스스로 선택하고 또 책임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정말 사소한 선택인데요.
네. 아주 작은 선택이라도 평소에는 좀처럼 느껴보기 힘든 그런 완전한 자유, 주도권 이런 걸 맛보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이 반복되면서 내 뜻대로 할 수 있구나 하는 감각이 되살아나고 이게 바로 억눌렸던 영혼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첫 번째 열쇠다 이렇게 보는 거죠.
확실히 여행지에서는 뭐 버스 노선 하나 정하는 것도 새롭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럼 두 번째 요소, 자기 효능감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자기 효능감. 이게 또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특히 좀 중요해 보이는데요. 기사에서는 낮은 자기 효능감이 불행감, 심지어는 좀 극단적인 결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뭐 성적이나 순위로 계속 평가받는 환경에 놓인 학생들 예를 들면서요. 도대체 여행이 어떻게 나는 할 수 있다는 이 중요한 믿음을 키워준다는 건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기 효능감이라는 게 심리학자 앨버트 벤두라가 강조했듯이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이 과제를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다는 그 자신에 대한 믿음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 기사에서는 이 자기 효능감을 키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도전적인 여행 경험을 제시합니다.
도전적인 여행이요? 그냥 편한 여행 말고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 800km나 되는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와, 800km요? 상상만 해도 쉽지 않은데요?
그렇죠. 분명히 가다 보면 길을 잃을 수도 있고 뭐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전혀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당연히 그렇겠죠.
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어려움을 딱 마주하고 어떻게든 해결하고 결국에는 극복해내는 그 과정 자체라는 거예요.
아, 과정이 중요하다.
네, 길을 잃었다가 뭐 표지판을 발견해서 다시 길을 찾았을 때, 혹은 정말 힘든 오르막을 타 오른 뒤에 탁 트인 풍경을 딱 마주했을 때, 그때 느끼는 그 성취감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정말 뿌듯하죠.
바로 그겁니다. 이런 크고 작은 성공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아, 내가 이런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그런 유능감, 즉 자기 효능감이 아주 단단하게 형성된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즐겁고 편안한 여행만이 아니라 오히려 어느 정도의 그 고생과 어려움이 자기 효능감을 키우는 핵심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정말 역설적이면서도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 뇌에서는 그 행복 물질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이 분비된다고 해요.
아, 세로토닌이요?
네, 이 세로토닌이 단순히 기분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주의력이나 기억력을 높여주고 또 스트레스 상황에 좀 더 잘 대처하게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
기사에서는 이걸 역경지수 AQ를 높여준다고 표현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려움 앞에서 쉽게 좌절하기보다는 그것을 딛고 다시 일어서는 힘, 이걸 길러준다는 의미죠.
역경지수, AQ.
네, 그 고난 끝에 마침내 목표 지점에 딱 도달했을 때 느끼는 그 안도감과 충만함. 이야말로 자기 효능감이 주는 가장 강력한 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까 예전에 여행 갔을 때 막 길 잃고 헤매다가 겨우 숙소 찾았던 기억이 나면서 아, 맞아. 그때 정말 뿌듯했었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바로 그런 경험들이죠.
자, 그럼 영혼의 에너지, 그 세 번째 요소인 관계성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관계성입니다.
여행이 혼자만의 성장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 뭐 부모님이나 자녀, 연인, 배우자, 친구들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건데 이건 어떻게 설명될 수 있을까요?
여행, 특히 이제 함께하는 여행은 관계를 돈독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촉매제요?
네, 단순히 그냥 즐거운 시간을 공유하는 걸 넘어서요. 아까 말씀드린 그 어려움 극복의 경험을 함께 할 때 그 유대감은 훨씬 더 깊어지죠.
아, 같이 고생하면 더 끈끈해진다. 이런 건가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같이 등산을 하다가 힘들어하는 친구 배낭을 잠시 들어준다거나 아니면 뭐 길을 찾으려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감, 친밀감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쌓이는 거죠. 확실히 혼자서는 좀 힘들었을 길을 누군가와 함께 완주했을 때 그 기쁨은 정말 특별하긴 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뭔가요?
그 동반자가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취감을 느끼면서 자기 효능감을 얻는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도요, 마치 그 감정이 나한테 전염된 것처럼 함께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와, 남이 잘 되는 걸 보고 나도 행복해진다.
네, 기사에서는 이걸 행복은 전염된다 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아, 마침 그 기사에서 하버드대의 니콜라스 크리스타키스랑 제임스 파울러의 유명한 연구, 행복은 전염된다, Connected, 이걸 인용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주 유명한 연구죠. 한 사람의 행복이 주변으로 막 퍼져나간다는 그 연구 결과가 여행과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그 전염의 힘이 생각보다 되게 강력한 것 같던데요?
네, 그 연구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게 행복이라는 게 그냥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마치 파도처럼 퍼져나간다는 걸 실증적으로 보여준 연구잖아요.
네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당신이 행복해지면 당신의 이제 가까운 친구가 행복해질 확률이 약 15% 정도 증가하고요.
15%요? 꽤 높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친구의 친구, 그러니까 당신과는 한 2단계 정도 떨어진 사람이죠. 그 사람은 10%. 심지어 친구의 친구의 친구, 3단계 거리까지도 6% 정도 행복해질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와, 15%, 10%, 6% 생각보다 되게 구체적인 수치네요. 아니, 내가 행복해지는 게 나랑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사람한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니 좀 신기한데요?
먼저 행복해지는 여행이 사실은 가장 이타적인 행동일 수 있다는 뭐랄까 이른바 더 좋은 이기적인 행복론을 제시합니다.
더 좋은 이기적인 행복론이요.
네. 당신이 여행을 통해서 자율감, 자기효능감, 관계성을 충족하면서 행복해지는 것이 결국 당신 주변 사람들은 물론이고 사회 전체의 행복 총량을 늘리는 데 기여한다는 의미니까요. 그러니까 나의 행복 추구가 결코 이기적인 것만이 아니다 이런 거죠.
더 좋은 이기적인 행복론이라 표현이 참 재미있으면서도 설득력이 있네요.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가 그 시간과 돈이라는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써야 할지에 대한 질문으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운데도 행복을 찾기 어렵다는 그런 고민과 딱 맞닿아 있는 지점인데요. 기사는 어떤 방향을 좀 제시하나요?
기사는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돈을 얼마나 버느냐, 이것만큼이나 어떻게 쓰느냐가 행복에 중요하다고 말이죠.
어떻게 쓰느냐?
네, 특히 경험, 그중에서도 여행 같은 이런 체험에 투자하는 것이 물질적인 소유를 늘리는 것보다 훨씬 더 지속적이고 깊은 행복감을 준다고 강조합니다.
아, 물건 사는 것보다 경험을 사라.
그렇죠.
잠깐의 만족감을 주는 그런 물건보다는 삶의 관점을 바꾸고 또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그런 경험의 자원을 투자하라는 권고인 거죠.
토머스 풀러의 바보는 방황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여행을 한다. 이 말도 인용하면서 뭐 명품 가방은 인생을 바꾸지 못해도 좋은 여행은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
네, 인상적인 구절이죠. 그렇다면 여행을 통해 얻은 그런 자기 효능감 같은 긍정적인 경험들이 그냥 단순히 여행의 추억으로만 남는 게 아니라 뭐 학업이나 업무 같은 현실의 다른 영역으로도 확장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그 점을 기사가 인용한 여러 연구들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아, 연구 결과가 있다고요?
네, 실제로 자기 효능감이 높은 학생들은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학업 성취도가 더 높고요. 어려운 과제에 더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그런 경향을 보인다는 결과들이 많습니다.
그럴 것 같긴 하네요.
네, 여행 같은 활동을 통해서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그 믿음을 내면화한 사람은 공부든 일이든 어떤 새로운 도전을 만났을 때 이것도 한번 해볼 만한데? 이렇게 여기면서 더 긍정적이고 주도적으로 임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반면에
반면에 자기 효능감이 좀 낮으면 실패를 두려워한 나머지 아예 시도 자체를 회피하게 되고요. 즉, 여행에서의 그 성공 경험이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어떤 선순환을 일으키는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그럼 여행이 단순히 그냥 노는 것 이걸 넘어서 뭐랄까 삶의 태도나 역량을 키우는 그런 훈련장 역할까지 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여행 좋다는 건 알겠는데 시간과 돈이 많이 들잖아요.
네, 그게 현실이죠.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이게 가장 큰 장벽일 텐데 기사는 이 현실적인 제약을 어떻게 좀 넘어서라고 조언하나요? 뭐 무작정 떠나라 이렇게만 할 수는 없을 텐데요.
물론입니다. 기사도 그 점을 외면하지 않아요. 결국에는 우선순위 설정과 설계, 디자인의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우선순위와 설계요?
네. 만약 여러분께서 여행을 삶의 아주 중요한 가치이자 행복의 원천으로 진지하게 여기신다면 다른 덜 중요하거나 좀 의미 없는 활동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습관적인 쇼핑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무의미하게 흘려보내는 시간 같은 것들.
네네.
여기에 들어가는 자원을 의식적으로 줄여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줄여서 모은다.
그렇죠. 그렇게 확보된 시간과 돈을 여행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하고 관리하는 거죠. 즉, 돈과 시간을 여행을 위해 디자인하는 법, 이걸 배우고 실천해야 한다는 겁니다.
디자인한다.
네, 당장 떠날 여건이 안 되더라도 뭐 1년 뒤, 3년 뒤를 내다보면서 꾸준히 준비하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런 시각인 거죠.
결국은 선택과 집중의 문제다. 이런 거군요. 나는 시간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여행 못 가. 이게 아니라 여행을 위해서 시간과 돈을 어떻게 만들어낼까? 이렇게 질문을 바꿔야 한다는 말이네요.
맞습니다. 관점의 전환이 필요한 거죠.
그럼 이 글을 쓰신 이용근 교수님 본인도 이런 철학을 직접 실천하고 계신지 좀 궁금한데요.
아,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기사에 따르면요, 이 교수님은 실제로 공주대학교에서 세계 여행을 디자인하라는 이름의 강좌를 개설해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와, 진짜로요? 세계여행 디자인 강좌요?
네, 단순히 뭐 여행의 이론이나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고요. 학생들이 직접 자신의 여행을 기획하고 예산도 짜보고 나아가서는 실제로 여행을 다녀오는 경험까지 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와, 실습까지 대단한데요?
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행복을 발견하고 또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 친구들에게까지 퍼져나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강좌를 만들었다고 하니까요. 본인의 철학을 교육 현장에서 직접 실천하려는 의지가 엿보이는 그런 대목입니다.
와, 이론을 넘어서 실제적인 경험 설계를 돕는 강의라니 정말 멋지네요. 자, 오늘 우리는 이용근 교수님의 글을 통해서 여행이 왜 그렇게 강력한 행복 활동인지 그 이유를 자율성, 자기 효능감, 관계성이라는 이 영혼의 에너지 개념을 통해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네, 그 세 가지 핵심 요소였죠?
그리고 개인의 행복이 사회적으로 전염되는 그 놀라운 효과, 또 소요보다는 경험에 투자하는 소비의 중요성까지 살펴보았네요.
네, 뭐 핵심은 이거 같습니다. 때로는 좀 도전적이고 때로는 성찰적인 경험, 특히 여행 같은 활동을 삶 속에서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깊고 회복력 있는 행복을 얻는 아주 효과적인 길이라는 것.
네네.
그리고 그 행복은 결코 당신 한 사람에게만 머무는 게 아니라 당신 주변의 관계망 속으로 퍼져나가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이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글은 여행 중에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이 자기 효능감을 키우는데 아주 핵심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 부분이 중요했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볼 때 꼭 그렇게 거창한 여행이 아니라더라도 지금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어떤 도전이나 과제 혹은 일상의 작은 불편함들을 하나의 여정으로 재구성해 본다면 거기서 어떤 의미를 발견하고 또 어떻게 성취감과 행복감을 길러낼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의미 있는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